편집장님, 저는 한국에 가기 싫어요. 제발 절 보내지 마세요. 여성은 편집장에게 잔뜩 화가 나서 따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미국인 여성의 SNS 사연을 각색 재구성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에 살고 있는 헤이즈입니다. 저는 기자로 활동 중인데 이번 한국에서 하는 MLB 시리즈를 취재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스포츠 기자는 아니지만 최근 한국의 문화와 한국에서 메이저리그 개막식을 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 제게 취재를 해오라는 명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따로 중요한 사건을 취재 중이라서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편집장님은 지금 한국에 갈 수 있는 건 저밖에 없다면서 말씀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은 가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서 못 가는데 왜 이런 기회를 마다하겠다는 건가? 저는 편집장님의 말에 더 이상 가지 못하겠다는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원래는 제가 취재를 가는 것이 아니었는데 한국으로 가기로 되어 있던 동료 기자 로빈이 급작스럽게 맹장 수술을 하게 되어 대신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와 K-팝의 열광적 팬이었던 로빈은 제가 대신 취재를 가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자 병원 병실에서 전화를 했습니다. 헤이즈 너무 부러워. 한국에는 내가 꼭 가고 싶었는데. 한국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사진도 많이 찍어서 나한테 보내주는 거 잊지 말고. 그리고 한국에서 한국 화장품 좀 사다 줘. 꼭 부탁할게. 로빈은 전화 통화 내내 울 듯한 목소리로 저를 너무 부러워했습니다. 한국이 요즘 인기가 많은 건 알기는 했지만 그렇게 관심이 없던 저는 로빈의 반응이 신기했습니다. 로빈은 회사 동료이기도 했지만 서로 잘 맞는 친구이기도 했습니다. 로빈은 제게 꼭 들려볼 곳과 사야 할 목록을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아픈데도 전화까지 해서 부탁하는 말을 듣고는 꼭 그렇게 하겠다고 말하면서 빨리 완쾌하길 빌어주었습니다. 이번 한국에서 하는 메이저리그 개막식의 정식 명칭은 MLB 월드 투어 서울 시리즈 2024입니다. 이틀에 걸쳐서 미국에서 온 LA 다저스와 샌디에고 파드리스를 한국의 키움 히어로즈와 LG 트윈스 그리고 대한민국 야구 국가대표팀이 상대하는 4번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저도 야구를 좋아하는데 저는 뉴욕 양키스의 팬이었습니다. 요즘은 바빠서 경기장으로 경기를 보러 가기는 힘들었지만 주말에 집에서 맥주 한 잔을 마시면서 야구 중계를 보는 일은 즐거웠습니다. 보통 출장을 갈 때면 미국 국적기인 유나이티드 항공을 주로 이용했는데 이번에는 한국에 가는 것이니 한국 국적기를 타고 가라면서 회사에서 대한항공을 예약해 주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미국 사람이니 미국 항공기를 타는 게 편할 텐데 한국 국적기라니 조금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렇게 한국으로 떠나기 위해 비행기를 타러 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탑승장에는 이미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동양 사람이 질서 있게 서 있는 모습에 미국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모습에 조금 놀랐습니다. 줄이 꽤 길어서 들어가는 게 오래 걸리겠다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은 능숙하게 여권과 비행기표를 손에 들고선 기계에 태그를 하고선 들어갔습니다. 여권을 보니 한국 여권이라는 걸 알 수 있었고 줄은 금세 줄어들어서 비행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기자라서 해외로 갈 비행기를 많이 탔는데 늘 미리 체크인 준비도 안 하고 있다가 승무원이 비행기표와 여권 이야기를 해야 그때서야 꺼내드는 미국인이나 유럽 사람들을 많이 봐와서 이런 모습은 조금 낯설었습니다. 비행기에 타자 정말 아름다운 승무원들이 여자가 봐도 반할 정도의 미소로 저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한국 승무원들은 어떻게 저렇게 키도 크고 비율도 좋고 아름다운지 붙잡고선 피부관리 비법을 물어보고 싶은 마음을 달래야 했습니다. 비행 중에도 한국 사람들에게 놀라게 되었습니다. 저 멀리서 승무원들이 식사를 승객들에게 주기 시작하자 주위의 한국 사람들은 알아서 좌석 테이블을 펼쳐서 식사 준비를 끝냈습니다. 저도 한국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선 같이 좌석 테이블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다들 너무 자연스럽게 승무원에게 자신의 메뉴를 말하고선 음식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 후에 식사를 받다 보니 승무원의 배식을 하는 시간이 짧게 걸렸습니다. 한국까지는 멀어서 여러 번의 식사 시간이 왔는데 저는 주위의 한국 사람들이 좌석 테이블을 펼치는 걸 보고선 식사 시간이 왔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재빠르고 눈치가 좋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한국 승무원들은 아름다운 모습도 모습이었지만 정말 친절하였습니다. 다른 항공기를 타면 승무원들이 은근히 강압적인 모습으로 승객을 대하는 모습에 눈살이 찌푸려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한국 승무원들은 물 한 잔을 요청해도 아름다운 미소와 재빠른 동작으로 물을 가져다주는 모습에 진정한 프로의 정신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불안한 마음으로 한국 항공기를 탔지만 미국 항공기보다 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부터 출장 갈 일이 생기면 꼭 한국 항공기를 예약해달라고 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긴 시간의 비행 끝에 저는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는데 역시 한국 사람들은 질서 있게 비행기에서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시민의식이 높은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인천공항에서도 너무 놀랐습니다. 미국의 공항들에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깔끔하고 엄청나게 컸습니다. 인천공항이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것은 알고 있었는데 직접 눈으로 보니 그 명성이 괜히 생긴 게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항을 돌아다니는 안내 로봇의 모습이 귀엽고 신기해서 한참을 구경했네요. 안내 로봇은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제 모습을 찍어서 핸드폰으로 보내주는 기능까지 있었어요. 저는 인천공항에 온 기념으로 로봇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한국의 발전한 모습에 감탄하였습니다. 공항에서 저는 지하철을 타고 호텔로 갔습니다. 인천에서 서울까지 거리가 꽤 있었기 때문에 택시를 타자니 비싼 택시비가 나올 것 같았어요. 물론 출장비라는 게 있으니 타려면 탈 수 있었겠지만 저도 엄연히 직장인인데 마음껏 돈을 쓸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 요금은 아주 싸서 처음에 요금을 보고선 이렇게 싸면 뉴욕 지하철보다 안 좋을까 봐 걱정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지하철은 개찰구부터 너무 최신식이었습니다. 뉴욕의 지하철은 무임승차도 심하고 더럽고 냄새가 나서 저는 정말 급한 일이 아니면 지하철은 잘 이용하지 않는 주의였어요. 하지만 한국의 지하철 개찰구에는 누구 하나 무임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지키는 사람이 없는데도 이런 모습에 한국인의 의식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내려온 승강장은 냄새는커녕 쓰레기 하나 바닥에 떨어져 있지 않았고 얼마나 잘 관리되는지 느껴졌습니다. 승강장에서도 한국 사람들은 출입구마다 두 줄로 줄을 잘 서 있는 모습을 보고선 굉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하철 안에는 조명이 아주 밝았고 의자나 문 어느 한 곳 부서지거나 지저분한 곳이 없었습니다. 지하철에서는 스크린에 멋진 광고들이 나오고 있었고 의자 중 일부는 핑크색 의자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의자가 궁금해서 가까이 가서 뭐라고 되어 있는지 봤습니다. 세상에나 임산부를 위한 의자가 있는 지하철이라니요. 그 자리는 아무도 앉지 않고 비어 있다는 것에 감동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관찰해보니 나이가 많은 사람이 타면 앉아있던 젊은 사람들은 자리를 양보해줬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놀라운 모습에 저는 한국에 대한 인식이 좋아졌습니다. 잘 사는 나라라는 걸 알았지만 이렇게 배려와 질서, 그리고 시민의식까지 높은 나라일 줄은 몰랐는데 대단했습니다. 뉴욕의 끔찍한 지하철을 생각하니 한국의 대중교통이 너무 부러워졌습니다. 저는 다음날 경복궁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동료 로빈이 꼭 이곳에 가서 아름다운 한국의 옛날 궁전을 사진 찍어오라는 임무를 줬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극 드라마의 오랜 팬이었던 로빈은 이번에 여기를 가보고 싶었다고 했어요. 저는 경복궁이라는 곳을 검색해 보았는데 조선시대 왕이 있던 궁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입구인 광화문에 도착하였는데 생각 이상으로 웅장하고 아름다운 문이었습니다. 주변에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복을 입고 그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는데 마치 과거에 어느 시대에 온 것 같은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저는 로빈의 부탁도 있었지만 경복궁을 거닐면서 그 아름다움에 빠져서 구경했습니다. 왜 그렇게 로빈이 이곳을 오고 싶어 했는지, 한국 드라마에 빠질 수 있었는지 직접 와보니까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건축물의 아름다운 곡선에 매료되어서 열심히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마음이 되어 핸드폰으로 바로 로빈에게 보내줬어요. 로빈은 메시지로 너무 감동했다고 고맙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 명동이라는 곳을 갔는데 이곳에서의 로빈이 준 임무는 바로 화장품을 사오는 것이었습니다. 멀리 남산과 남산타워가 보이는 명동은 한국 사람도 많았지만 외국 관광객도 대단히 많았습니다. 길을 걸어가는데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이 많이 팔고 있었습니다. 저는 뉴욕에서 가끔 푸드트럭에서 파는 음식을 사 먹기는 했지만 이런 디저트들을 보는 건 처음이어서 신기했어요. 회오리 감자와 떡볶이, 계란빵, 호떡 등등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로 가득했습니다. 그 중에 저는 회오리 감자라는 걸 사서 먹었는데 감자 하나를 얇게 잘라서 회오리 모양이 되게 만들어서 튀긴 이 감자칩은 굉장했습니다. 미국에서 먹는 감자튀김과는 다르게 바삭하고 멈출 수 없는 맛이었습니다. 길에 서서 음식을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한국의 K푸드를 만나니 그런 건 아무렴 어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걸 다 먹고 꼬치에 과일이 끼워져 있고 설탕이 발려있는 탕후루라는 걸 사 먹었는데 세상에 이게 무슨 맛이죠? 미국도 단맛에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데 이 탕후루라는 간식은 달고도 너무 달았습니다. 저는 이 단맛이 너무 좋아서 눈물이 흐를 것 같았습니다. 한국의 맛있는 거리 음식을 먹고 나서 들어간 곳은 화장품을 전문으로 파는 곳이었습니다. 로빈이 적어준 화장품 목록을 보면서 화장품을 골랐습니다. 비행기에서 아름다운 승무원을 비롯한 한국 사람들은 대체로 피부가 좋았어요. 그래서 로빈이 적어준 목록 중에서 괜찮아 보이는 건 제 것도 같이 샀습니다. 요즘 K-뷰티가 유명해서 한국 화장품이 세계적으로 유명하다는 건 알았는데 화장품 매장에서 제 피부에 테스트해보는데 왜 다들 한국 화장품을 좋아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거 바르고 피부 미인이 되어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신없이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먹다 보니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늦어졌어요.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 조금 걱정이 되었는데 신기하게도 명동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밤거리를 걷는데도 겁이 나지 않았고 한국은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변에도 연인과 가족, 친구들끼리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런 안전한 나라라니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저는 놀랐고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경기 당일이 되어 저는 고척 돔구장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경기장을 직접 느끼고 싶어서 일단 프레스룸에 제 짐을 놔두고 경기장을 돌아다녔습니다. 보통 이렇게 큰 경기가 있으면 사람들이 밀려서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겠지만 각 입구마다 사람들이 줄을 잘 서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역시 한국 사람들은 시민의식이 뛰어나서 이런 곳에서도 질서를 잘 지키는 걸 알 수 있었죠. 게다가 구장 안에는 사람들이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을 손에 들고 좌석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맛있는 냄새에 끌려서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고 어디서 저 음식을 파냐고 물어봤더니 친절하게 위치를 알려주었어요. 저는 음식을 파는 곳으로 갔는데 정말 다양한 음식과 디저트들이 팔고 있었어요. 한국의 유명한 치킨을 팔기도 하고 크림새우라는 것도 팔고 있었습니다. 햄버거에 핫도그에 맥주 그리고 한국 아이스크림 등등 한국의 유명한 간식은 모두 팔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닭강정과 유독 사람들이 많이 사가는 크림새우라는 걸 사왔습니다. 기대감에 부풀어서 좌석에 앉아서 그 음식들을 먹었어요. 한입 크기로 되어 있는 닭강정 한 입을 먹자 겉이 바삭한데 매콤한 양념이 발려있는 미국에서는 한 번도 맛본 적 없는 정말 맛있는 닭튀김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사가던 크림새우는 새우도 큼직했는데 바삭함보다는 튀김옷이 두툼해서 맛있었습니다. 소스가 독특해서 끝맛이 매콤한 소스 덕분에 물리지 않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야구장에서 이런 맛있는 간식을 먹으면서 경기를 볼 수 있다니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틀 동안 한국에서 야구 경기를 보다가 재미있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 몇 가지를 이야기해 드릴게요. 경기에 앞서서 한국의 여배우가 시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여배우는 늘씬한 몸매에 레깅스를 입고 짧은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 매력적인 배우가 너무 멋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주위가 조용해져서 뭐지 하고 주위를 바라봤습니다. 남자 기자들은 다들 집중하면서 시구하는 장면을 바라봤고 역시 그 여배우가 저만 멋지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두 나라의 국가를 여자 가수가 나와서 불렀습니다. 저는 한 명의 가수가 국가를 두 번 다 부르는 것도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가는 가사도 워낙 어려운데 노래 자체도 고음이 많아서 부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아무리 뛰어난 가수라도 미국 국가를 라이브로 부르는 건 큰 도전이었습니다. 실수하지 않고 괜찮게 불러야 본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한국 가수가 라이브로 많은 사람 앞에서 미국 국가를 부르는 걸 보고 저는 경악하였습니다. 정확한 발음과 고음마저 너무 훌륭한 엄청난 가창력에 아름다운 목소리까지 저는 미국 국가를 듣다가 눈물이 흐를 것만 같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까지 표정이 숙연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곧이어 무반주로 한국 국가까지 완벽하게 부른 그 여가수가 누구인지 궁금해졌습니다. 나중에 찾아보니 박정현이라는 가수였습니다. 이 가수는 미국 LA 다저스 경기 때도 미국 국가를 부른 적이 있었고 미국의 명문대학인 컬럼비아 대학의 졸업식에서 부른 적이 있었습니다. 박정현 씨는 컬럼비아 대학교의 영문학과를 나온 재원이었습니다. 한국에 이런 가창력의 가수가 있었다니 정말 저는 그 가수의 팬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것은 한국의 응원 문화였습니다. 미국에서는 각자 즐기면서 야구를 보는 개인적인 문화였는데 한국의 응원 문화는 정말 색달랐습니다. 저는 이틀 동안 경기를 보면서 한국의 응원을 보기 위해 프레스석을 벗어나서 경기장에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아름다운 미녀 치어리더 4명과 응원단장이 단상 위에 올라가더니 관중석을 바라보면서 응원을 주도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에 아주 익숙한 듯이 음악에 맞춰서 응원하였습니다. 한국에는 정말 미남 미녀가 많다는 걸 느낄 수 있어서 바라보는 저도 즐거웠어요. 다들 한 목소리가 된 것처럼 노래를 하고 응원 구호를 외치는 모습을 보니 한국은 질서만 잘 지키는 것이 아니라 노래와 춤 등 흥이 많은 사람들 같았습니다. 9회 말까지 야구를 보는 동안 지칠 수도 있을 텐데 한국 사람들은 하나가 된 것처럼 에너지 넘치게 응원했습니다. 이기는 쪽만 응원하는 게 아니라 지고 있는 쪽도 힘내라고 응원하다니 너무 신기했어요. 미국이었으면 팬들이 경기를 보다가 자기 팀이 지면 화를 내면서 나가버리기도 했는데 한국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저도 그걸 보다가 신이 나서 잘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같이 흥얼거렸습니다. 그리고 각 선수를 위한 주제곡이 있었는데 한국 선수도 아니고 미국 선수 중에 대표적인 선수들을 위해서 응원 노래를 준비했더라고요. 정말 그 사이에서 응원하고 있자니 저까지 신이 났고 경기하는 선수들도 힘을 내는 것이 보였습니다. 미국도 이런 응원 문화가 있었으면 야구 경기를 보는 것이 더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에 기자회견에서 LA 다저스와 샌디에고 파드리스의 감독들도 한국의 응원 문화에 놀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한국 응원 문화가 대단하고 굉장히 재미있었고 분위기도 좋았다고 말하였습니다. 한국 사람의 열정과 에너지가 남다른 걸 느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모든 경기를 보고 호텔로 돌아와서 제가 쓸 기사를 정리했습니다. 한국에서 보는 MLB 야구도 재미있었지만 한국 사람들의 질서 의식과 높은 수준, 그리고 그와 상반되게 놀 때는 놀 줄 아는 흥이 넘치는 응원 문화에 대한 글을 써내려갔습니다. 물론 한국 야구장에서 먹은 맛있는 한국 디저트에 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처음 올 때와는 다르게 저는 짐을 싸면서 이번 출장 일정이 참 짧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더 한국에 대해 알고 싶고 한국의 문화를 알고 싶어졌습니다. 다음에 로빈이 회복하면 한국에 같이 여행 오자고 말해봐야겠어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헤이즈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얼마 전에 미국의 유명한 야구팀들이 한국에서 경기를 해서 많은 화제였습니다. 야구 선수들과 함께 왔던 가족들도 한국에 반해서 돌아가는 게 아쉬웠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국에 오기 싫어했던 기자 헤이즈 씨는 한국 사람들과 한국의 편리함, 그리고 한국 음식을 만나면서 한국의 매력에 푹 빠져버려서 다시 한국을 방문하겠다는 즐거운 사연이었습니다. 감동TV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